KIA 타이거즈 내야수 윤도현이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고 있다. 현재까지 윤도현은 스물여덟 경기 백사 타수 삼십일 안타 타율 영 점 이구팔, 오 홈런, 십일 타점, 출루율 영 점 삼사이, 장타율 영 점 오공공의 성적을 쌓았다. 구월 들어서는 아홉 경기 삼십육 타수 십이 안타 타율 영 점 삼삼삼, 일 홈런, 이 타점을 기록 중이다. 이천이십이 년 이 차 이 라운드 십오 순위로 기아에 합류한 윤도현은 첫 데뷔 전부터 큰 주목을 받았다. 동시에 입단한 김도영과 함께 팀의 차세대를 이끌어갈 유망한 내야수로 점쳐졌다. 그러나 윤도현은 일 군에서 통산 서른다섯 경기만 출전에 그쳤다. 계속되는 부상이 원인이었다. 이천이십이 년 시범 경기 중 오른손 중수골 골절로 이탈했고 이천이십삼 년과 전 시즌에는 각각 햄스트링 부상, 왼손 중수골 골절로 시즌을 마감해야 했다. 윤도현은 솔직히 신인 시절과 성장 과정에서 특급 재능이라는 말에 부담을 느꼈던 것 같다. 저는 특급 재능을 가진 선수가 아니니까요. 팬들이 기대했는데 그에 미치지 못해 실망시켰을까봐 걱정됐다. 실수도 많았고 라고 말했다. 이번 시즌도 부상이 그를 따라붙었다. 지난 유월 십일일 광주 삼성전에서 땅볼을 처리하던 중 오른손에 부상을 입었다. 검진 결과 오른손 검지 중위지골, 중간 마디뼈, 원위부 골절로 판명되었다. 윤도현은 내 실력이 모자랐다. 다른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어서 다치게 되면 다시 재기를 제대로 해서 열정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며 김선빈 선배님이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었고 내가 계속 경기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경기를 해내지 못한 게 많이 아쉽긴 했다. 그냥 빨리 복구해서 시즌이 끝나기 전에 돌아오고 싶은 생각이었다고 말했다. 부상 이후 수술실에 들어간 윤도현은 회복에 집중했다. 여러 상황을 생각할 때 시즌 내 복귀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됐다. 하지만 예상보다 빠른 회복세를 보이면서 지난달 말 실전에 복귀했다. 윤도현은 기존에 부상을 입었을 때 예상보다 복귀가 늦어진 경우가 있었던 것 같고 이번 부상 부위가 손가락이다 보니까 재활 과정이 길어지지 않을까 싶었다며 어떻게 하면 뼈가 붙는 시간과 재활 기간을 줄일 수 있을지 고민했는데 시간이 줄진 않았던 것 같다. 그냥 과정대로 갔고 거의 두 달을 쉬었기 때문에 삼 주 이상 실전을 소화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빠르게 몸 상태가 올라왔다고 전했다. 동갑내기 안현민, 케이티 위즈의 응원도 큰 힘이 됐다.
윤도현은 내년에 봤으면 좋겠다는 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런 기사가 나왔을 때 빨리 복귀하고 싶었다며 올 시즌 내 복귀가 힘들 것 같다는 기사가 나왔을 때 안현민 선수의 연락을 받았다. 그 상황에 복구하면 넌 스타야라고 하더라. 안현민이 팬들도 기대하지 않고 있을 때 다시 마지막에 돌아와서 보여주라고 했다고 얘기했다. 윤도현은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열린 퓨처스리그 이 군 여섯 경기에서 출전해 이십 타수 칠 안타로 타율 영 점 삼오공, 이 타점을 기록했다. 구월 확대 엔트리 시행을 앞두고 컨디션을 끌어올리며 기대감을 더했다. 윤도현은 일 군 복귀전이었던 지난 이일 대전 한화 이글스전에서 홈런 포함 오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으로 활약했다. 직전 경기인 십사일 잠실 LG 트윈스전 사 타수 일 안타까지 아홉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다. 윤도현은 꾸준히 결과가 나오고 있다는 점에 만족한다. 좋은 타자라면 계속 터져줘야 하는데 경기력이 한 번에 확 올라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다며 매일 경기를 뛰면서 긴장감이 줄었고 확실히 마음이 편해졌다. 기술적으로는 정타가 조금씩 늘고 있다는 점이 좋다고 말했다. 이어 남은 경기가 많지 않고 내가 보여준 걸 생각하면 일 군에 오르기 어렵다고 봤다. 확실한 결과를 보여줘야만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집중했던 것 같다며 운이 좀 따라준 것도 같고 낮 경기보다 야간 경기가 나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좋은 성적이 나온 것 같다고 덧붙였다. 현재 윤도현의 첫 번째 목표는 올 시즌을 부상 없이 끝내는 것이다. 그는 남은 경기를 다 뛰면 마흔 경기 정도 소화할 것 같은데 다가오는 겨울에 웃으면서 훈련할 수 있도록 좋은 성적을 거두고 싶다고 각오를 전했다. 부상에서 돌아온 KIA 타이거즈 내야수 윤도현이 복귀전에서 홈런을 쏘아 올리며 타격에서는 합격점을 얻었지만 수비에서는 아쉬움을 남겼다. 윤도현은 지난 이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크 케이비오리그 한화 이글스전에서 일 번 타자이자 삼 루수로 선발 출전했다. 일 회 첫 타석부터 상대 선발 류현진을 상대로 우전 안타를 기록한 그는 삼 회에는 좌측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까지 쳐내며 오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다. 윤도현은 지난 유월 십일일 삼성 라이온즈전 수비 중 오른손 검지가 골절되는 부상을 당했다. 당시 기아는 주전 선수들이 연이어 이탈한 상황이었고 그 공백을 메우며 활약하던 윤도현의 부재는 충격이 컸다. 더구나 그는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다시 손 부상으로 쓰러지며 시즌 아웃 가능성까지 거론됐다.
이범호 기아 감독도 지난 팔월 십구일 키움 히어로즈전을 앞두고 윤도현의 올 시즌은 어렵다며 수술 뒤 좋은 소식이 있었다면 보고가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다고 말하며 사실상 복귀 가능성을 낮게 본 바 있다. 하지만 윤도현은 재활에 몰두하며 예상을 뒤집었다. 꾸준한 훈련으로 회복을 앞당긴 그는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퓨처스리그 경기에 나서며 실전 감각을 끌어올렸다. 초반 두 경기에서는 지명타자로 출전했고 이후에는 이루수와 삼루수를 오가며 수비를 소화하며 일군 무대를 준비했다. 그 결과 여섯 경기에서 이십 타수 칠 안타, 타율 영 점 삼오공을 기록하며 빠르게 몸 상태를 정상으로 끌어올렸다. 시즌 막판 치열한 순위 경쟁과 체력 저하가 우려되는 시기, 구월 확대 엔트리와 맞물려 윤도현의 합류는 자연스러운 선택이었다. 하지만 수비에서는 아쉬움이 남았다. 오 회 말 무사 일, 이 루 상황에서 한화 하주석의 번트 타구를 잡은 포수 김태군이 삼 루로 송구했지만 윤도현이 태그 플레이를 택하면서 주자를 잡지 못했다. 당시 신속하게 베이스를 밟아 포스 아웃을 시도했다면 확실하게 아웃카운트를 잡을 수 있었던 장면이었다. 경험 부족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이범호 감독도 이를 짚었다. 그는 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을 앞두고 도현이가 타구 판단을 잘못한 것 같다며 저희가 가진 약점 중 하나다. 안타를 치는 것, 수비 훈련하며 펑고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야구를 알고 하느냐 모르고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어 윤도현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이 아직 이런 부분에서 부족하다며 남은 시즌과 마무리 캠프에서 강도 높은 훈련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예상보다 빠르게 돌아온 윤도현이 타격에서 보여준 날카로운 감각을 이어가면서 수비의 미흡한 부분까지 메워낼 수 있을지, 시즌 막판 기아의 공격 선봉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여러 차례의 부상에도 굴하지 않고 돌아온 윤도현 선수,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남은 경기를 무사히 마치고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우리 앞에 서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뜨겁게 이어질 그의 활약을 함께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